잠깐 이 장면 보세요. 두 바다에서 온 파도가 정확히 한 선에서 딱 만나서 칼로 그은 듯한 V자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자연 맞아요? 어떻게 물이 이렇게 정확하게 갈라졌다가 하나로 합쳐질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이게 어디인지 궁금하시죠? 끝에 장소 나옵니다. 사실 이건 바다가 아니라 강과 바다의 파도가 서로 다른 속도로 밀려오면서 만들어내는 독특한 현상입니다. 마치 두 개의 심장박동이 맞부딪혀 하나의 박동으로 합쳐지는 것처럼 보이죠. 왼쪽은 잔잔하지만 넓게 퍼지는 파도, 오른쪽은 겉보기엔 얌전하지만 더 깊숙이 밀려오는 물결. 이 둘이 부딪히는 순간 마치 커튼이 열리듯 중앙이 갈라지며 완벽한 V라인이 생깁니다. 이 장면 실제로 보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절대 흔한 장소가 아닙니다. 전 세계에서 한 곳에서만 이렇게 선명하게 관찰되거든요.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조수파도가 몰려오는 곳. 정확한 장소 알고 싶으세요? 댓글에 위치 알려줘요 라고 써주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